잘 만들어진 스시나 수타 소바의 진정한 맛은 단순히 생선회의 숙성이나 면발의 품질만으로 완성되지 않습니다. 메밀면의 풍미를 극대화해주는 쯔유, 무즙, 파, 그리고 알싸한 와사비의 조화가 완벽한 한 그릇의 소바를 만들어냅니다. 특히 코끝을 찡하게 만드는 맛으로 스시를 포함한 다양한 일식 요리의 맛을 한 차원 높이는 중요한 요소인데요. 생와사비를 사용할 경우 그 향과 맛을 제대로 살리기 위해서는 강판이 필수적입니다. 와사비를 갈려고 할 때 스테인리스 제품 외에 일식 스시 전문점이나 수타, 소바집에서 사용하는 상어가죽 강판이라는 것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언뜻 멋있고 전통적인 느낌을 주는 이 제품은 과연 어떤 특별함을 가지고 있을까요? 오늘은 상어가죽 강판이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흥미로운 진실과 함께 완벽한 맛을 위한 선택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일. 와사비를 갈을 때 왜 상어가죽이 특별하다고 할까? 일반적으로 가정에서 사용하는 생강즙이나 무, 즙을 가는 강판과는 달리 와사비 전용은 매우 미세한 돌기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상어가죽은 최고급 강판으로 여겨지며 섬세한 맛을 내는데 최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마치 거친 사포와도 같은 표면은 채소의 세포를 섬세하게 파괴하여 향과 맛 성분을 최대한 이끌어내기 때문입니다. 상어가죽 강판은 이름 그대로 상어의 가죽을 덧대어 만듭니다. 고급 일식집이나 스시집에서 사용하는 모습을 보면 뭔가 모르게 비싸 보이고 전통적인 느낌을 주어 그 특별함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이. 이름 뒤에 숨겨진 진실 상어 가죽이 아니라 가오리 가죽. 그러나 여기서 한 가지 흥미로운 반전이 있습니다. 시중에서 상어 가죽 강판으로 유통되는 대부분의 제품은 사실 가오리 가죽으로 만든 경우가 많습니다. 사메카와 오로시는 일본어로 상어 가죽 강판을 의미하지만 실제로는 표면에 미세하고 거친 돌기가 돋아있는 가오리 가죽을 사용하여 제작됩니다. 가오리 가죽은 상어 가죽보다 섬세하게 재료를 갈기에 적합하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이름과 내용이 다른 경우이지만 이는 오랜 시간 동안 관습적으로 굳어진 명칭으로 보입니다. 마치 우니, 유니처럼 우니의 뜻은 바다의 밤 또는 바다의 가시 정도로 해석될 수 있는데 현재는 성게의 생식소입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이 강판이 가진 미세한 돌기가 와사비 본연의 맛과 향을 얼마나 잘 끌어내는가 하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상어 가죽 가오리 가죽과 일반 스테인리스 중 와사비에는 어떤 제품이 좋을까요? 상어 가죽의 매력과 관리. 최고의 맛. 상어 가죽 가오리 가죽 강판은 와사비의 조직을 매우 미세하게 파괴하여 재료가 가진 본연의 향과 맛 그리고 부드러운 질감을 최대한 끌어내는데 탁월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전통과 멋고급 일식집의 분위기를 내거나 전통 도구를 사용하여 요리하는 즐거움을 느끼고 싶다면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관리의 중요성. 하지만 가죽 제품의 특성상 위생관리가 중요합니다. 물에 강하다고는 하지만 사용 후에는 반드시 깨끗이 씻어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보관하고 완전히 건조해야 합니다.
습기가 많거나 통풍이 잘 되지 않는 환경에서는 곰팡이가 생기거나 위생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스테인리스 강판의 실용성. 우수한 위생 스테인리스는 균이 살기 어려운 환경이며 세척이 간편하여 위생적입니다. 이는 식당 주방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편리한 사용 및 보관. 습도가 높은 식당 주방, 상시 물에 노출되는 환경에서도 녹슬지 않으므로 관리가 용이합니다. 점점 높아지는 품질. 요즘 나오는 스테인리스 와사비 전용 제품은 많은 연구와 실험을 거쳐 미세돌기 기술이 크게 발전했습니다. 과거와 달리 상어가죽 강판에 버금가는 섬세한 맛을 구현하는 제품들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코카콜라와 펩시콜라를 구별하기 어려운 것처럼 숙련된 미식가가 아니라면 상어가죽과 스테인리스 제품의 맛 차이를 쉽게 구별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식당의 주방 도구는 눈에 보이는 곳에 있어야 하고 통풍이 잘 되면 좋습니다. 자주 수분에 닿아 있기 때문이기도 하고 유증기로 인해 주방벽이 더러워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자신의 주방 환경과 위생관리 능력을 고려하여 도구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섬세한 관리와 정성을 들일 수 있는 여유가 있고 특별하고 전통적인 분위기를 추구한다면 상어가죽 강판도 멋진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남들이 흔히 사용하지 않는 도구로 맛을 낼 때 음식은 더욱 특별하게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위생과 실용성을 최우선으로 생각한다면 품질 좋은 스테인리스 와사비 강판 또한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완벽한 소바와 스시를 위한 준비는 좋은 생와사비를 고르는 것에서 시작하여 그 재료의 풍미를 최대한 끌어낼 수 있는 제품을 선택하는 지혜에서 완성됩니다. 오늘 함께 알아본 정보를 바탕으로 여러분의 환경에 가장 잘 어울리는 와사비 강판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